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모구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니마우스한테 이벤트가 당첨돼가지고 이제 미니마우스가 저한테 선물을 주었는데요. 오늘은 그걸 개봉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그럼 바로 고고싱! 네, 바로 이렇게 왔는데 엄청 커요. 보시다시피. 그러면 함께 감상할까요? 그러면 일단 슬라임도 많이 있으니까 함께 여러분들과 감상할게요. 네, 이렇게 총 이렇게 슬라임이 하나, 둘, 셋, 넷, 다 총 여섯 개고 먹는 거, 그 다음에 글, 이렇게 글리터 반짝이 같은 게 있고요. 그리고 막대사탕 추파춥스가 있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먹을 건데요. 제가 학원에서 배고파가지고 몇 개를 좀 먹었어요. 사탕 한 개하고 그리고 사탕 두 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마이쮸 한, 두 개가 더 있었어요. 마이쮸를 하나 더, 하나 먹고 시작합시다. 통이 개인적으로 더 예쁘더라고요. 마이쮸를 하나 더 먹고 할게요. 음, 맛있어. 이렇게 고마워. 두 번째는 일단 글리터인데 반짝이 글리터예요. 금색도 있고 별 모양이에요. 별 모양 되게 예쁘죠? 그리고 이제 슬라임이에요. 슬라임, 슬라임 제가 보니까 녹은 것도 있더라고요. 녹은 거는 그래도 녹았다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투명 슬라임인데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감상하세요. 느낌이 굉장히 탱탱하고 되게 말랑말랑스럽고 마시멜로 같아요. 네, 그럼 다음 걸로. 네, 다음 거는 이건데 미니마우스라고 써져 있죠. 이거는 뭐 액정 같아요. 여러분들 또 감상하세요. 하트 글리터들도 있어요. 네, 그런 걸로, 그럼 다음 걸로 보고 할게요. 네, 그 다음은 이거예요. 색깔 되게 예쁘죠? 민트민트한 색깔이에요. 제 다 슬라임들이 냄새가 더 좋아요. 약간 말주 같은 느낌이랄까? 네, 그럼 다음 걸로. 다음 거는 이건데, 이건 제가 보기엔 녹았어요. 어? 안 녹았네? 어? 안 녹았네? 녹은 줄 알았네. 얘는 땡땡이 무늬하고 그 제, 미니마우스가 준 그, 그 글리터가 함께 있어요. 만져볼게요. 감상하세요, 여러분들. 손에 진짜 잘 붙네요. 이거 좀 녹았나봐요. 손이 좀 엉망이 되었지만 다른 걸로 go! 네, 그 다음 건 이거예요. 이거 녹아... 여러분들 이건 녹았어요. 주, 주. 이거 흘러내려요. 소리만 이렇게 감상할게요. 약간. 네, 그럼 다음 걸로 다시 go go. 이게 마지막 건데 여기 done이라고 써져 있어요. 원래 다섯 개인데 여섯 개로 다시 done을 주셨어요. 어머, 죄송해요. 우리들의 그리드. 약간 느낌이 가루가 약간 있는 느낌이랄까. 손에는 근데 그렇게까지 가루가 많이 있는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슬라임을 열어봤는데요. 미니마우스야 정말 고맙고 사랑해. 그럼 여러분들도 안녕.